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요즘 여러분과 제일 많이 이 온라인 화면에서 보여지는 것 중에 제일 핫한 소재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월천도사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너무 많이 요즘에 보는 것 같아요. 이 유튜브만 해도 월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 블로그만 해도 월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1,000만 원이 기준이 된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이 월천도사를 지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방법과 노하우를 배우려고 막 따라다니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왜 퍼스널 브랜딩 전문 방송에서 갑자기 이렇게 돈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냐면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었을 때 이 수혜가 여러분의 돈의 가치를 올리는 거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냥 취미 수준으로 하는 거 때문에 브랜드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그 피곤한 일을 굳이 왜 해야 되는지 저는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냥 단순하게 취미 수준으로 꽃꽂이를 해요. 취미 수준으로 커피를 내려요. 취미 수준으로 낚시를 해요. 이런 사람들이 그 분야에서 고수로 인정받고 퍼스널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퍼스널 브랜드라고 하는 이 관문을 넘어서는 그 무엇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이 명확한 건 결국 해당 분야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느냐 없느냐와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인식을 바꾸면 돼요. 다들 내 입장이야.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건 나의 가치에 부응하는 거고 실제로 고객으로부터 돈을 많이 받고 싶은 상태가 되려면 한 가지 관문을 일단 넘어야 돼. 그게 뭐냐면 당신은 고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요? 이 질문에 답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결국 문제의 크기가 돈의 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사소하고 귀찮지만 내가 안 하고 다른 사람을 시켰을 때 그것도 그 사람의 사소한 문제를 해결해 준 거잖아요. 작은 돈을 벌 수 있지만 그것도 결국은 문제를 해결해 줘서 돈을 번 거고요.
생명이 위협이 느껴질 정도의 아주 중엄한 문제의 크기를 가진 고객을 내가 고쳐줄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돈의 크기가 커지겠죠. 이걸 두 가지 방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 왜 객단가를 올린다고 하죠. 당신의 능력치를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시스템과 여러 가지를 다 해서 서비스의 비중을 높여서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게 한다는 건 객단가를 올리는 거예요. 한 번에 10,000원짜리가 아니라 100만 원, 1,000만 원 이런 정도로 받을 수 있을 만큼 객단가를 올리는 건 시간이 축적되거나 그에 상응하는 시스템이 완비가 됐을 때 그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 객단가를 올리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요. 요즘 가장 많은 월천도사들이 이제 시도하고 그다음에 몰입하고 있는 곳인데 대량 판매를 하는 방법입니다. 가령 월 10,000원짜리를 서비스를 한다. 그런데 이 10,000원짜리를 구매하는 사람이 1,000명이다. 그러면 월 1,000만 원이잖아요. 이 월천도사잖아. <laughs> 한 번에 1,000만 원이나 아니면 1,000명에게 10,000원짜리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그렇게 해도 억대 연봉은 받게 되는 거거든요. 본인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디를 포지셔닝해서 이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인지를 생각해 보면 차츰차츰 객단가를 높여서 프리미엄 서비스를 하는 곳까지 확장을 해야 여러분이 조금 더 영향력까지 미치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 하는 나의 문제를 실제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느냐라는 그 대목으로 생각할 때 아까 첫 번째 넘어야 될 관문이 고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느냐로 질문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본인이 이야기를 했어. 그럼 그 다음 넘어야 될 관문이 뭐다? 당신은 상품성이 있는가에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상품성 이건 또 뭐지? 내가 안 팔린다는 얘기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분해를 해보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상품성과 강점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강점이라고 하면 내가 잘하는 걸 이야기하죠. 나 영어 잘해요. <laughs> 책 읽고 요약 잘해요. 저 다른 사람 웃기는 거 잘해요. 이거 다 본인의 강점 아닌가요? 그런데 이 강점만 가지고는 돈을 많이 벌지 못해요. 그러면은 내가 돈을 많이 벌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구매자가 있어야 돼. 이 구매자가 바로 구매자가 있다는 강점이 상품성이야. 아, 내가 상품성이 있는가 없는가는 내가 잘한다는 걸 상품으로 만들어서 어딘가에 런칭을 했는데 누군가가 그걸 구매를 한다? 그러면 상품성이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단순히 강점을 발견하는 거에서 끝나면 이게 브랜드로 연결되는 거하고는 거리가 있다. 왜? 안 팔리니까. 강점을 구매자를 만드는 판매가 되는 상품성이 있게끔 만드는 게 핵심인 거고요. 그렇게 해서 고객의 신뢰와 높은 평가가 더해져야 당신의 상품성이 만들어진다라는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명료해집니다. 결국 퍼스널 브랜드는 내가 만들고 다른 사람이 완성한다 라고 하는 그 가치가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상품을 내가 만들고 나의 강점을 베이스로 구매자가 구매해줬을 때 나의 상품 가치가 올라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나의 상품을 사려고 해. 그러면 자동적으로 나에 대한 상품성이 올라가면서 가치가 인정받으면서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겠죠. 나는 서비스를 내놓고 상품을 계속 내놨는데 나와 비슷한 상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 레드오션 시장이야. 그러면 경쟁을 어떻게 해야 돼? 점점 가격이 싸다는 것밖에는 경쟁을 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을 총괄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자 하는 건 당신의 상품은 수익성이 있는가? 라는 답변에 수익성을 알아보는 5가지 경쟁 요소 분석 툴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건 마이클 포터의 5가지 경쟁 요소 분석 툴을 활용을 할 거고요. 경쟁이 얼마나 치열할지를 알아보는 분석 툴입니다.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의 상품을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보면 아, 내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곳으로 들어가고 있구나. 아, 내 거는 독점이구나. 이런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5가지 경쟁 요소 중에 첫 번째는 신규 진입 위협이 있는가입니다. 이게 새롭게 시작하는 거에 진입 장벽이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내가 경쟁 요소가 강하냐 약하냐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누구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노래방, 카페, 치킨집, 모바일 대리점 등이 바로 이 신규 진입 위협이 늘 도재하는 곳이죠. 별다른 기술이나 자금이 필요하지 않고요. 언제나 경쟁에 시달려서 돈을 좀 벌만 하면 신규 진입자가 생겨서 수익을 깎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 기업은 신규 진입자가 생기면 가격, 비용, 투자 측면에서 계속 압박을 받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스타벅스가 신규 진입 위협이 없느냐? 있어요. 늘 커피 전문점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스타벅스는 매장과 메뉴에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어설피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하고는 경쟁이 안 되게 차별화된 포인트, 이 강점을 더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상품은 다른 사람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상품인지 수준은 어떤지를 한번 진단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경쟁 요소 분석은 라이벌이 있는가입니다. 경쟁 기업 수가 적을수록 돈을 많이 벌어요. 결국 독점이 가장 큰 돈을 번다는 거죠. 미국의 록펠러가 석유 회사를 설립해서 미국 내 정유소의 95%를 지배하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든 정유소가 전부 다 우리 회사에서 석유를 가져가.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판타스틱하죠. 그 다음은 바로 독점 말고 과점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삼성은 매출 이익이 50%가 넘는다고 합니다. 100원짜리 하나를 팔면 50원이 남는 이익 구조예요. 결국 돈을 많이 벌려면 독점 기업에 투자하거나 스스로 독점 기업이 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나 아니면 안 되는 것, 온리원한 것, 이게 바로 독점을 만드는 건데 비슷한 시장에 라이벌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나 아니면 안 되잖아. 안 되게 만드는 걸 못하면 대체가 돼. 그러면 전 시장이 아예 없어지는 거야. 결국 라이벌 시장, 그런 독점을 만드는 가장 큰 비즈니스는 부동산이라고 보통 알고 있죠. 왜냐고요? 그 위치에 그 땅은 하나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인정받으면 끊임없이 가격이 올라가는 게 바로 부동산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신규 진입 위협이 있는가, 둘째, 라이벌이 있는가 확인해 드렸고요. 이번에 셋째, 구매자의 교섭력을 보라. B2B인 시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주목해서 들어야 될 대목입니다. 이 얘기는 결국 나의 고객이 대기업인 경우 있죠. 하청. 결국 뭐 관공서를 대상으로 일하거나 B2B로 일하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구매자가 일반 개인이 아니라 정부기관이거나 대기업인 경우가 많죠. 거기서는 대기업이 원하는 대로 끊임없이 조건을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나 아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하청업체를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 결국 이런 일을 하면 양적으로 뭔가 끊임없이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 이익률은 5% 정도의 매출 이익률이 남으면서 거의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우가 구매자가 갑인 경우예요. 구매자가 원하는 대로 접대도 해야 되고 <laughs> 비용을 낮춰달라면 낮춰달라고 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그다지 강한 경쟁 요소를 갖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공급자의 교섭력을 보라. 이건 뭐냐면 이거 서비스를 공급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영향력을 체크해 보라는 거예요. 당신 아니면 안 되는 그 무엇을 제공하는 경우라면 돈방석에 앉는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를 들어 기업이 원재료를 사올 수 있는 곳이 한 곳뿐이라면 농민들이 씨앗을 살 수 있는 곳, 이게 주로 몬산토라고 하는 다국적 기업뿐이래요. 그러면 결국 비싸도 거기서 꼭 사올 수밖에 없어. 우리의 보통 피자를 만드는 사람들이 반드시 써야 되는 게 뭐예요? 치즈죠. 근데 치즈를 파는 곳이 정해져 있어. 그러면 치즈 파동이 일어나면 치즈값이 올라가고 연달아서 피자값이 올라가야 되는데 피자값이 올라가면 피자를 안 먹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치즈를 가져다가 가격을 그렇게 많이 못 올리고 파는 그런 이익이 없는데 파는 상황까지 생길 수 있어요. 반대, 이거는 이제 생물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 아니면 안 되는 서비스, 안 되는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돈방석에 올라앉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요즘이 이게 제일 많이 통하는 시장인 것 같아요. 본인이 먼저 해본 경험 있죠. 이 경험은 나밖에 안 해봤어. 왜? 지금은 먼저 했으니까. 그런데 이걸 서비스로 팔았어요. 그러면 이 경험이 다른 사람도 이제 해보는 경험으로 확대가 되잖아. 그러면 이게 유효기간이 오래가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이제는 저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누군가 한번 그만큼 시도를 하면 그 공급된 서비스는 이미 다른 데서도 살 수 있는 정도의 노멀한 서비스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 유효기간이 점점 점점 짧아져. 온라인의 시장은 더 빨리 확대가 되니까. 그러므로 끊임없이 나 아니면 안 되는 걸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니까 훨씬 더 많이 뻘짓과 딴짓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 정답도 없어요. 뭐가 더 맞다 틀리다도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르르 글로 가게 될 거고요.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하면 건강해져. 그러면 또 우르르 이렇게 올려올 거예요. 결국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든 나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서비스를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사람들에게 소통하고 지속적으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섯 번째, 상품에 대체 위협이 있는가? 이건 뭐냐면 한 가지 상품만 만드는 회사는 위험합니다. 대체 상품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서비스도 마찬가지. 단일 서비스를 제공하다 경쟁사에서 대체 가능한 서비스를 출시하는 경우 더 혁신적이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경우 회사의 명운이 갈리게 되죠. 비디오 대여점이 넷플릭스에 무너지고 플로피 디스크가 CD로 다시 USB로 대체된 것을 보면 유일하게 우리 회사는 이것만 한다. 한우물만 파는 게 이제 빨리 망한다라고 하는 걸 이 마이클 포터의 5가지 경쟁 요소 분석의 다섯 번째의 요소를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 변화가 심한 상품이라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계속 연구 개발비를 지불해야 돼요. 이러면 또 비용이 올라가잖아. 참 여러 가지 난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쟁력을 만든다는 게 되게 쉽지 않고 상품성을 인정받기 위해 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 이런 걸 진단하면서 하면 효과적으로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무턱대고 열심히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빨리 망합니다. 근데 저는 또 여기다 얘기하고 싶어. 빨리 망해도 괜찮아. 이렇게 하면 망해요 라고 하는 걸 빨리 망하는 걸 100가지 정도만 해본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망하는 방법 99가지를 알려주는 아니면 101가지 방법을 알려줘. 그럼 이렇게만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분은 실패하게 또 대가가 될 수 있어. 결국 꼭 성공한 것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실패든 성공이든 나 아니면 안 되는 특별한 유니크한 그 무엇, 다른 사람이 돈을 주고 구매할 상품 가치가 있는 그 무엇을 만들어내는 게 핵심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럴 때 모든 걸 돈의 가치로만 따지면 퍼스널 브랜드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돈은 벌 수 있어요. 하지만 퍼스널 브랜드는 인지도와 영향력이 동시에 존재해야 되고요. 왜 그런지 아시죠? 사람에게 붙는 브랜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어느 순간은 돈을 벌 수 있고요. 어느 순간은 존경의 가치를 얻을 수 있고요. 어느 순간은 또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힘든 시기를 겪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의 가치가 돈의 가치로 환산이 안 된다고 브랜드 가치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결국 내가 지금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느냐의 문제인 거지 끝까지 해당 분야에서 이 사람이 떠오를 수 있고 기억날 수 있게끔 하다 보면 어떤 거는 상품이 돈이 되기도 하고 어떤 거는 브랜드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어떤 거는 그 어떤 것도 아닌 그냥 뻘짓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야 당신의 퍼스널 브랜드가 완성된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성공적인 퍼스널 브랜드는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네, 지금처럼 상품성에 기인해서 본인이 해당 분야에서 끊임없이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결국 어떻게 알아요? 검색이 되게, 검색 가능한 데이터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든 걸 사람들이 살 수 있게끔, 구매할 수 있게끔 끊임없이 쉽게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게끔 채널을 계속 운영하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한 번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내가 만든 서비스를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도록 당신이 만든 건 가치가 있다. 당신이 만든 건 효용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그 신뢰 점수를 한 점 한 점 쌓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평생 원하는 걸 얻으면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때요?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이 마이클 포터의 5가지 경쟁 요소를 토대로 신규 진입 위협이 있는지, 두 번째가 라이벌 경쟁이 있는지 경쟁자가, 세 번째 구매자 교섭력이 있는지, 공급자 교섭력이 어떤지, 그리고 상품 대체 위협이 있는지 없는지, 이 5가지 경쟁 요소 분석을 토대로 당신의 상품을 수익성 있게 만드는 방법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무작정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이 여러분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기 위해 필요한 어떤 진단 도구나 툴 같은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이 만들어가고 있는 상품, 어떤 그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을 진단해보고 실제 다시 제대로 전략을 수립해서 갈 수 있게끔 돕는 그런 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것, 당신브랜드연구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브랜드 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MU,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